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인생의 황금기, 장년기, 중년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살펴볼 주제가 직장입니다. 직장. 직장 혹은 직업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뭐 자영업 하신 분은 직장이라는 개념보다 나의 사업했던 일, 경제활동 혹은 직업, 일 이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해서 그 일을 시작하게 되셨는지는 앞서 잠깐 언급한 바 있었고, 또 직업이 바뀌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제활동 전체에 대해서 흐름을 먼저 한번 잡아보시죠. 언제부터 언제까지는 어떤 직장에서 어떤 일을 하셨고, 또 언제부터 언제까지는 어떤 직장에서 어떤 일을 하셨고, 이렇게 시기 시기별로 직장을, 주업을 옮기신 순서를 쭉 한번 정해보시죠. 앞선 시대에는 거의 대부분이 정년퇴직을 하시거나 직업이 하나 아니면 두 개 정도가 일반적이지 않습니까? 요즘은 워낙 이직도 자꾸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시기를 이렇게 직업활동을 했던 한 24살 때부터 시작해서 현재에 이르기까지 직업활동, 돈 벌었던 일련의 과정을 쭉 한번 정리해 보시죠. 그리고 그 시기마다 어떤 일들을 하셨는지, 직장생활 같으면 어떤 업무를 담당하셨는지, 그런 식으로 한번 직업활동 자체를 도표화시켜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속에서 생각나는 동료들 한번 적어보시죠. 예를 들어 참 나를 힘들게 했던 동료, 또 나에게 참 힘이 됐던 동료, 뭐 이런 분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쭉 한번 적어보시고요. 그리고 그 시대, 그 업무를 떠올렸을 때 나름의 어떤 그 성과라고나 할까, 내가 이뤄냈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내 자랑거리, 남자들 잘하는 이야기로 내가 왕년에 라고 이야기할 때 그런 어떤 성과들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그 시절에 어떤 애환들, 그리고 그 일을 해나갈 때 참 어려웠던 순간이라고나 할까요? 어려웠던 어떤 그 시기들, 이런 부분들은 또 뭐였는지 그 밑에 한번 또 메모를 한번 쭉 해보시죠. 그리고 이렇게 메모가 되면 그 메모를 바탕으로 각각의 이야기를 쭉 한번 풀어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쭉 푸시고 나서 총론적으로 그 다음에 이 시기를 돌이켜 보았을 때 아쉬움이 남는 부분이 반드시 계실 겁니다. 아, 내가 그때 이런 선택을 하지 않고 저런 선택을 했더라면 뭐 이런 아쉬움도 계실 테고, 또 이 시기를 돌이켜 보시면 아, 그때는 몰랐지만 지금 돌이켜보니 그때가 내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었구나, 이런 부분도 계실 겁니다. 그런 전환점이 되었던 포인트들, 이런 것도 한번 살펴보시고, 또 이 시기는 사회적인 책임, 가정적인 책임, 여러 가지 책임을 떠안고 살아가는 시기 아닙니까? 시기 시기별로 나에게 맡겨졌던 어떤 과제들, 나에게 어떤 짐이 되었던 혹은 내가 져야 했던 십자가, 그런 개념의 책임감, 느꼈던 책임감, 이런 부분들은 또 어떤 것이었는지 한번 돌이켜 보시죠. 그리고 내 자녀들에게 이야기할 때 그래도 내가 잘 살았든 못 살았든 이렇게 쭉 젊은 날을 살았는데 내 이 부분은 그래도 자부심을 갖는다. 인간이 모든 면에서 다 자부심을 갖고 모든 면에서 다 칭찬받을 수는 없지만, 그러나 내가 이 부분만큼은 그래도 다른 사람들에게 결코 빠지지 않게 했다고 자부한다. 이런 자기 만족적이다라고 할까요? 자기 긍정적이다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는지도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한 인생을 살아온 나를 향해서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겠노? 또 어떤 이야기를 좀 해주고 싶나? 눈을 감으시고 그렇게 쭉 살아온 인생을 돌이켜 보신 다음에 마지막에 그렇게 산 나에게 위로와 격려의 이야기도 한 번쯤 해 주시죠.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잘 못 살았다 이렇게 평가할지 모르지만 자기 자신은 힘든 가운데서 열심히 살려고 노력했던 인생이었지 않겠습니까? 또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편안하고 그래서 큰 일 없이 축복받은 가운데 살아온 인생 같지만 자세하게 또 들여다보면 그 인생 나름대로의 질곡이 있게 마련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 살아온 나에게 나름대로 위로와 격려와 칭찬의 이야기를 한 번쯤 해주시죠. 네, 이번 시간에는 직업활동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